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음, Leo 학생의 숙제를 첨삭을 하도록 할 거고요. 이 숙제 자체에서 뭔가를 첨삭한다기보다는 Leo 학생이 앞으로 무언가를 혼자 배움에 그 과정을 전부 다 이제 알려줬고 그거를 지금 실행하는 걸 보면서 어, 과정을 첨삭하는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십사 분 정도 했고 일단 영작을 봐줄게요. 너무나도 쉽게 하죠. 이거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근데 전에도 말했듯이 이걸 계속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각각의 동사에 익숙해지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형식 동사 taste 전에 안 썼던 거 썼죠. 그 라면은 맛있다. 라면은 맛있게 맛이 난다예요, 사실은. 근데 그건 직역이고 이게 맞는 거죠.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요. They're watching baseball match 뭐 이런 식으로.
Oh,
그 다음에 I find the book sad. 돼요, 돼요. 괜찮습니다. 잘했어요.
I
그 다음 I found the book sad 됩니다.
sad. Okay, okay, I'm done with this.
돼요. 오케이, 잘했어요. 그 다음 이제 몇 번으로 가죠?
Mm. Species is is suddenly introduced in a to an
Species, 종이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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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간 거야? Species가 어디 나온대? 여기 있구나. Exotic species is suddenly introduced. 삼십칠 번인데 보도록 하죠.
ecosystem.
나라면 어떻게 했을 거야? 이게 지금 어디로 갈 것이냐의 문제죠. 그죠? 아닌가? 이거 다음에 뭐가 나올 것인가 그걸 거예요, 아마 문제가. 전에 내가 봤던 걸로 기억을 하자면은. 그래서 모르겠네. 삼십칠 번 문제를 나도 봐야겠는데. 아니, 이따 나오겠지. 뒷부분에 나오겠지, 설마. 삼십칠 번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 나와? 안키로 넘어가네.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안 봐요. 저 이거 안 보고 아이가 틀린 거를 어떻게 해나가는지 그 전에 걸 볼게요. 전에 보다가 못 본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케니. 여기 보면은 어, 이거 볼 시간이 없었단 말이야. 이걸 봐야 돼, 나는 지금. 여기서부터 볼게요. 뭘 어떻게 하는지.
이십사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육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뭘 배울 거야, 여기서?
어려워한 어, 내용 비즈니스 활동을 아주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 아니죠. 보통 모든 비즈니스 활동을 종이 서류가 많았거든요. 이럴 때는 환경오염이 많았을 거예요. 아무래도 이렇게 많은 물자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디지털화로 이렇게 서버에 저장을 하면서 이렇게 종이가 사라지니까 환경 문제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야, 이게 진짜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걸 한 번씩 비틀어요. 어, 그러니까 물 소비나 나무 소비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컴퓨터가 더 많이, 예를 들어 전기 자동차가 더 환경에 안 좋다 뭐 이런 통계도 있는 것도 있고, 아마 그쪽 통계를 가져와서 그 본문을 쓴 것 같은데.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 디지털 기기를 다 운영하려면 전기 필요하잖아요. 전기 어디서 나와? 화석연료. 그죠?
환경오염의 주원이죠. 좋습니다. 그러면 문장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분석을 봤으면 좋겠다.
첫 번째 문장.
그래.
As business shift some core business activities to digital, such as sales, marketing, or archiving, it is assumed that the impact on the environment
Okay.
It is assumed that 저거 좋다.
will be less negative. 봐요. As
그래서 여기서 뭘 가져갈지 볼게요. 아이가.
businesses, 기업들이요. 기업들이 음, shift, 전환하다예요. 필기해보자. Shift A to B, A를 B로 전환하다. 자, to 어디 있어? 여기 있지. Shift to. 됐지? As는 뭐뭐함에 따라라는 접속사예요. 접속사.
그러니까 이런 거를 봐야 돼요. 지금 레오가 이런 걸 보면서 본인이 모르는 게 뭔지를 알아야 돼. 이거 지금 본인이 해석을 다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봐봐. 이런 거 다 봐야 돼. 이런 거 다 봐야 해요. 레오 학생이 학생은 어 뭐랄까 자신감이 커요. 굉장한 장점입니다. 그렇기에 고일 모의고사의 지문들 읽는 거 보면 슥슥 읽고 그냥 다 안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정밀 해석 시켜보면 그렇지 않고 모르는 단어도 더 찾아보는, 많이 찾아보는 모습 볼 수 있어요. 그렇기에 그냥 이렇게 전체를 다 한번 알려주는 수업을 차분히 들으면서 거기서 어? 싶은 것들, 몰랐던 것들을 Anki에 추가하면 그 모든 게 서서히 자기 능력치로 흡수됩니다. 이 과정을 그냥 당연한 듯 편안히 겪는 시간이 점점 축적되면 그만큼이 영어 기초 체력이 되고 그만큼 문법을 흡수하는 속도가 빨라지며 머지않아 자신이 가지고 있는 회화 능력과 시너지가 나서 문법에서 억지스럽게 느껴졌던 모든 것들을 본인이 이미 거의 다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깨닫게 되고 둘 사이의 패턴이 어느 순간 깨달음이 음으로 올 거예요. 그때부턴 문법 수업, 어떤 문법 수업을 들어도 그냥 백 퍼센트 흡수가 됩니다. 아이고, 백 퍼센트 흡수가 됩니다. 음, 이것 때문에 지금 내가 해보라는 거예요. 어디 가서 돈 주고 하지 말고 차라리 이걸 해. 본인의 시간을 가지고 본인의 공부를 하라고.
As는 뭐뭐함에 따라 기업들이 몇몇 핵심 비즈니스 활동들을 core 핵심, key 중요한, 자, 어디로?
Mm-hmm.
디지털로 전환함에 따라 such as 예를 들면 뭐 세일즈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우리 아카이브는 파일 보관하기라는 겁니다. 파일 보관하는 것과 같은 어, 이 단어가 좀 어렵죠. 파일 보관. 예, 확실하게 achieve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또 이런 식으로 또 여러분들 자꾸 아는 거 가지고
그러게 헷갈릴만 하네. 또 모르는 친구들은
Mm-hmm.
이거 아니에요.
achieving이라고.
성취하다 아니고 archiving 파일 보관 확실하게 공부하세요. 중요합니다. 자, 이와 같은 것들을 이 비즈니스 활동
Oh, I didn't know this.
<laughs> 아, 나 진짜.
비즈니스 활동해요.
Oh, I didn't know.
중요합니다.
그래요. 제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본인이 모르고 놓치는 게 많을 거예요. 머리가 좋아서 그래요. 머리가 좋아서 슥슥 휙휙 봐도 거의 이해가 되니까 디테일을 많이 놓치게 되는데 그 놓친 디테일이 시간이, 시간에 따라 점점 굉장히 큰 양이 됩니다. 그걸 회복해 나가면 좋아요. 음. 그래, 이런 거야. 그렇게 해서 지금 shift나 이런 거는 내가 쓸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 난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솔직히. 그걸 쓰려면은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했어야 돼.
아, 자, 이와 같은 것들을
그럼 이거 몰랐는데 어떻게
Oh, I
이 비즈니스 활동
할 건데?
didn't know this.
이제 그걸 Anki에다 추가를 할 거지. 그래서 여기서 Anki에다 추가를 했겠지. 이거 아니라니까. archiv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marketing, 잠깐만. 이 본문을 내가 보고 나서 얘기를 해줄 건데 such as sales, marketing or archiving. 맞네. 저건 archiving은 파일 보관이라기보다는 파일 보관하는 것.
여기에서 이걸 좀 얘기해 주자. archiving은 음, 파일 보관이라는 명사라기보다는 이건 그냥 이 본문에 적합한 의역이고 보다는 파일 보관하기, 아, 보관하, 보관하기 라는 보관하기, 보관하는 것이라는 동명사죠. 그러니 이걸 단어적 이해로 그냥 단순 암기 할 일이 아니라 archive, archived, archived, 그 다음에 archiving 이라고 해서 무엇을 보관, 보존하다라고 해야 되나? 보관하다가 맞나? 기록하다. 그래, 보존, 보관하다, 보존하다 둘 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갖다 이렇게 접근을 해야지. 무엇을 보관하다, 무엇을 보관했다, 보관된, 어, 보관하는 내지는 보관하는 것 이런 식으로. 보관하는은 현재 분사잖아. 이거는 뭐야? 동명사. 다르단 거예요, 다. 로 전체 맥락을 함께 배워야죠. 단순 암기 할 부분이 아닙니다. 잘하긴 했어요. 근데 이걸 더 알았으면 좋겠어, 솔직히. 그래서 그래. 여기까지 볼게요. 뭘 하고 있는지 알겠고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그리고 또 위에 shift A to B 같은 것도 중요시하지 않아 그냥 넘어갔지만 저거 안다고 쓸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저거 쓰고자 공부해야 할, 할 입장이라면 저걸로 자신의 삶에서 언젠가 쓸 수도 있는 문장을 하나 영작하고 이 또한 Anki에 넣고 일정 기간 훈련해야 합니다. 그렇게 안 하면 이 지문을 보면 해석은 할 수 있겠지만 회화 시 어, 저걸 이용한 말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게 문제야. 그러니까 반쪽짜리 공부를 하지 말라고. 매몰되는 시간 너무 아깝잖아요. 어차피 할 거면 그냥 하자. 이 얘기예요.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제대로 해요. 왜냐면은 제대로 하다 보면 축적이 되고 축적이 되면 나중에 할 양이 없어진다니까. 공부할 게 없어진다고요. 제대로 공부해버리면. 그래서 공부 잘하는, 즉 성적이 잘 나오는 학생들은 공부를 안 해. 근데 다 아는 거예요, 이미. 왜냐면 축적이 돼버리니까 모든 것들이. 그걸 안 하는 학생들이 맨날 공부하고 이 꼴을 반복을 하지. 여기까지 볼게요.